맛있는 경제 시간입니다. 피해자를 먼저 구제하고 나중에 비용을 회수할 수 있도록 한 이른바 선구제 후회수 방식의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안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이십일 대 국회에서 과연 처리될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오늘 맛있는 경제 시간에는요, 부동산경제연구소 김인만 소장과 함께 이 내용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자, 먼저 전세 사기 피해자를 위한 선구제 후회수 방식의 지원 내용이 담긴 이 특별법 개정안이 이십일 대 마지막 본회의 야당 주도로 처리될 가능성이 커 보인다.
네.
이렇게 다들 말씀을 하고 계신데요. 먼저 개정안에는 어떤 내용들이 담겨져 있는지 저희가 좀 알고 가면 좋겠습니다.
네, 가장 중요한 내용이 선구제 후 회수 방안입니다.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정부가 전세 사기 피해를 당한 피해자의 보증금 반환 채권을 우선 매수를 하게 되고요.
네. 네.
정부가 전세 보증금 받지 못한 보증금을 피해자들한테 먼저 돌려줍니다.
네. 네.
선구제를 해주고요. 회수 방안은 이제 그 구상권을 청구하거나 나중에 전세 사기 당한 집을 경매나 공매를 통해서 넘기고 회수를 하겠다라는 방안이고요.
네. 네.
그 외에도 전세 보증 한도가 현재는 오억 원까지 되어 있는데 칠억으로 상향 조정하는 내용도 들어가 있고요.
네.
내국인만 가능했는데 이제는 외국인들도 피해를 당한 외국인들도 구제할 수 있는 방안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세 사기 피해자 중에는 외국인들도 상당수 있군요.
네네. 네네.
어떻게 보면은 외국인은 그동안은 이런 피해 구제에서 좀 소, 예, 사각지대고 소외를 당했었는데 이번 법안을 좀 자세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사각지대였죠. 네.
그런데 현재 정부와 여당이 반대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여야가 각각 다른 이견을 보이는 이유는 어떤 점 때문에 그렇습니까?
네. 일단 찬성하는 쪽에서 본다면 이제 피해자들 입장입니다.
네.
피해자들은 기존의 전세 사기 특별법 주요 내용들이 우선 매수권, 그러니까 전세 사기 당한 집을 본인이 이렇게 낙찰받을 수 있게 해주는 제도이고요.
네. 음.
엘에이치가 먼저 임, 낙찰을 받은 다음에 재임대를 주는 방안인데 실효성이 떨어진다.
네.
피해자들은 내 전세금을 우선 받을 수 있게 좀 해달라는 걸 강력히 요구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전, 이번 개정안을 적극 찬성하는 입장이고요.
네.
반면에 국토부는 좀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음. 국토부가 왜 반대하냐면 현재 피해자의 규모가 만 오천 명 정도 되고요.
네.
올해 말 정도 되면 삼만 명 정도로 추산을 합니다.
음.
그렇게 되면 선구제하면 그 비용 자체가 예산이 최대 삼조에서 사조 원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비용적인 문제가 있고요.
네.
지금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이 어떤 돈으로 하느냐인데 주택도시기금을 활용하겠다는 겁니다.
그렇죠.
주택도시기금은 청약통장에 이제 우리가 납입한 돈입니다. 이 돈을 어떤 용도냐면 우리 내 집 마련을 필요한 서민들의 자금 대출이나 임대주택을 용도로 사용해야 되는 주택기금을 이게 선구제에 사용하게 되면 기금 고갈이 발생한다라고 지금 반대를 하고 있고요.
네. 네. 음. 네.
실제로 주택도시기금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일 년에 사십구조 원 정도 됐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삼월 기준으로 십삼억 구천억 정도로 굉장히 낮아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 기금을 다 사용하게 되면 문제가 된다는 입장입니다. 또 하나의 문제가 형평성 문제인데요.
그렇죠.
민사사건에 다른 사기, 뭐 보이스피싱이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는데 전세 사기만 구제해주게 된다면 다른 사기 피해자들과 형평성에도 맞지 않다는 입장이기 때문에 국토부는 반대하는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어떻게 보면은 찬성, 찬성을 하고 이 법안을 추진하려는 야당의 입장도 저희가 이해가 가고 또 현재 정부와 여당에서도 반대를 하고 있는데 그 입장도 저희가 사실 이해가 가서 참 많은 딜레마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무엇보다도 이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안이 통과가 돼서 만약에 이것이 선지원이 이뤄진다고 할지라도 사실 이게 어, 지금 앞에 난제에 있는 피해자를 구제하는 데만 급급한 것이지 어, 결정적인 그 원인, 예방책 이런 것은 될 수 없지 않습니까?
네.
무엇보다도 이 원인을 제공하지 않은 예방책이 더 필요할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예방 대책도 빠져있는 부분이 가장 문제이기도 하고요.
네.
지금 내용을 보면 전부 구제해 주는 건 아니고요.
예.
삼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구제해 주는 방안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취지는 이제 일어설 수 있게 피해 당한 분들이 주저앉아 있으니까 삼십 퍼센트 정도라도 선구제를 해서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게 해주겠다라는 게 취지고요.
네.
저도 이 취지에 대해서는 적극 공감을 합니다. 우리 이공삼공들 주로 우리 청년들이 피해자들인데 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져야 되는 이 청년들이 여기서 주저앉으면 안 되니까요.
네.
일어설 수 있게 미래 세대를 위한 투자 관점에서 본다면 저는 적극 찬성하는 입장인데 앞서서 이야기를 했듯이 예방 대책도 부족하고요. 우리 기금을 통해서 이렇게 지원해주게 된다면 결국에는 사기를 했는 그 사기 범죄자들에 대해서는 모럴 해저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방안이 좀 구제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예를 들어서 대출 형식으로 전세를 반환하지 못하는 집주인한테 대출 형식으로 먼저 빌려주게 되고 그 돈을 세입자한테 주게 되고 임대인들한테는 책임과 의무를 좀 상환할 수 있는 책임과 의무를 주는 방안도 좀 고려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이 삼십 퍼센트는 어떻게 보면 전체적인 비용의 삼십 퍼센트를 구제해 주는 것인가요? 아니면은 그 인원의 삼십 퍼센트를 우선 먼저 구제.
그 보증 금액의 삼십 퍼센트 정도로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피해자들은 전체 구제하는 것도 아니고 삼십 퍼센트 정도 구제인데 국토부가 반대하는 거는 좀 너무하다라는 입장입니다.
그렇군요. 네. 네. 음.
그래서 충분히 고려를 해서 피해자는 구제를 해주되 모럴 해저드는 생기지 않게 또 예방 대책까지도 같이 좀 마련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십일 대 마지막 본회의에서 야당 주도로 이 처리될지 안 될지는 저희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